Sick and tired, my love. And drop back to my old lies. The fire's gone wild.
안녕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제가 한 주 동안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라는 테마에 맞춰서 기록해본 영상이에요. 때로는 우리 행복의 종착점이 먼 여정같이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사실 우리 곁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눌 수 있는 작고 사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 우리 곁에 항상 가까이 있습니다.
Very nice. 진짜 나 저 카페 내도 될 것 같아.
여러분 베이킹 좋아하시나요? 저는 요즘 베이킹에 푹 빠져 있는데요. 오늘은 달콤하고 고소한 흑임자 파운드,
So Johnny got married, Susan had his baby, the world, oh, it was flat.
그리고 티에 가장 잘 어울리는 스콘. 오늘은 특별하게 마차 파우더를 넣어보았어요.
But the kids grow up and it's all they can do to make this a better place.
오븐에 넣고 잘 구워 자라면 맛있게 구워지는 스콘들.
Let it sunshine, let it sun.
오늘의 손님은 같은 동네에 사는 친구 같기도 하고 배울 것도 많은 언니들이에요. 우리는 모이면 일단 맛있게 먹고 삶의 고민도 나누면서 우리가 가는 이 길이 때로는 불안하고 두렵기도 하지만 아, 그래도 잘 가고 있구나. 나 혼자서만 이 길을 가는 것이 아니구나. 누군가 먼저 이 길을 지나왔다면 그 과정을 이해하고 더 나은 길을 제시해주고 누군가 이 길을 지나가야만 한다면 그 과정의 끝이 결국에 해피엔딩이었음을 믿고 또 소망으로 한 걸음 내딛게 되는 시간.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런 존재가 되어줄 수 있고 또 그런 존재가 필요한 존재임을 또 겸손하게 감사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었어요. 다음날 존과 저는 옆 동네에 사는 헤이즐 데이빗과 Bare Witness에서 브런치를 했어요. 늘 맛있고 활기찬 분위기의 Bare Witness. 그리고 역시 맛있는 건 여럿이 먹어야 제맛.
여러분, 당근 케이크 좋아하세요? 오늘은 존과 저의 시드니 부모님이라고 부르는 아이작의 생신을 맞아 carrot cake를 만들기로 했어요. 당근 200g, 올리브유 200g, brown sugar 200g, self-raising flour 250g을 섞고
So pick me up from this daily spin. I'm beginning to wonder if we choose
계피가루 한 스푼, 생강가루 한 스푼 잘 섞어서
to be. And I don't care if it's cold outside, 'cause it's beautiful in these four walls with the ceiling
견과류 한 주먹을 칼로 다져주세요. 그리고 만들어 놓은 반죽에 골고루 섞어서 케이크 틀에 부어줬어요. 이제 175도로 예약된 오븐에 넣어주고 35분간 구워줍니다.
closing in. So jump over the ocean and over the sun. You be you, 'cause you're marvelous in so many different ways. So pick me up from this stale spin.
아이싱은 150ml의 생크림을 백설탕 3스푼을 넣고 휘핑한 후 레몬즙 1스푼, 크림치즈 150g을 넣고 휘핑해 주었어요.
I'm beginning to wonder if you choose to be.
로즈마리로 deco하고 초콜릿 칩으로 deco.
And I don't care if it's
존이 망치는가 싶더니
웃겨가지고 못하네.
한 땀 한 땀 아이작의 이름을 그려 나갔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해냈어요.
So jump over the ocean and over the sun.
<laughs> 다음날 우리는 만들어진 케이크를 가지고 아이작 집으로 향했어요.
Bless our birthday boy. Bless our birthday girl. Yes, and bless this dinner.
아이작과 낸시는 정말 저에게 시드니 부모님 같은 존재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이 다 한국에 있어서 때로는 부모님과 형제들이 그리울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아이작과 낸시 집에 가면 언제나 가족처럼 따뜻하게 맞이해주고 끊임없는 웃음과 음식으로 우리를 배부르게 해주시는 분들이랍니다. 갑자기 아이작 큰딸이 이사가는 바람에 쓰지 않은 baking tool을 저에게 다 주고 갔어요. 요즘에 베이킹에 푹 빠져있는 저를 어떻게 알았는지 오늘이 마치 제 birthday 같았습니다.
꾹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안에?
토요일 아침, 오늘은 존이 오믈렛이랑 피자와 샐러드를 해주겠다고 했어요.
발코니 텃밭에서 키우는 신선하고 향이 가득한 채소를 따서
So pick me up from this tailspin.
부라타 치즈 샐러드에 곁들였어요.
I'm beginning to wonder if we
산 피자도 참 맛있지만 이렇게 집에서 건강한 재료로 만든 우리의 브런치.
choose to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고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I don't care if it's cold outside, 'cause it's
오늘은 엠마운틴에서 에클레시아가 있는 날.
these four walls with the
이게 뭐야? 기용 오빠는 역시 셰프답게 돼지 허벅지살을 저렇게 통째로 로스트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나 닭살 돋았어. <laughs> 이거 봐, 나 닭살 돋았어, 진짜로.
모일 때마다 명절이 된 것 같이 느끼게 해주는 음식 솜씨 끝내주는 친구들.
있는 거야, 여기에 포커스가 되고 있으니까.
Meeting, this gathering, and we also thank you for the food that has been.
Let's go.
우리 그냥 레스토랑 가자요.
그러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좋은 요리 다 하는
그러니까.
Hazel cooked that?
그러니까. But David made the sauce perfect.
와. 고추장 소스?
So we're like, okay.
그리고 식사하면서 우리 삶에서 일어났었던 기뻤던 일, 슬펐던 일, 좋았던 일, 어려웠던 일들을 나누면서 어떻게 이렇게 힘든 시기를 견뎌왔을까? 어떻게 이렇게 극복하면서 이 자리까지 왔을까? 이 친구들이 참 대단하고 존경스럽기까지도 했어요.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웃으면서 말할 수 있는 것들. 이따금씩 우리 삶에 먹구름을 가져오는 일들이 우리 마음을 두렵게도 외롭게도 공허하게도 만드는 일들이 알맞은 타이밍에 만난 사람들이 알맞은 타이밍에 만난 기회들이 기적이라고 불려지는 선물이 되어 언젠가는 우리가 웃으면서 우리의 고난이, 우리의 상처가 나의 성장이 되었다고 또 나의 지금이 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날들을 기다리고 기대해 봅니다.
맛있겠다.
에서도 우리가 soar할 수 있는, 그래서 여기서 we can develop this eye that can see beyond physical. 엄청나게 많아. See, I'm doing anything. 지금 그 다음에 can't you not perceive it? 또 말하는 거야. 너 안 보이냐? 그러면서 또 얘기하는 거야. I'm making a way in the wilderness, river, stream in the wasteland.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걸 지금 이 찬양처럼 영적 눈으로 볼 때 우리가 근심 걱정이 아니라 찬양하게 되고 믿음으로 살게 돼요. 독수리처럼. 그걸 하나님이 키우고 싶어 하세요. We have to be able to see. <laughs> 여기는 한 명의 super power가 있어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when any circumstance you can actually see that moment you have a ability to respond differently. 그러니까 과거에 미래에 무슨 일이 닥쳐와도 우리 안에 있는 능력으로 그걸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Number 3, hearing. So I will see what the Lord will say to me. So this is 4 steps journaling. And number 4, it says, then the Lord replied, write down the revelation. So writing.
Right.
<laughs> Number 4, or journaling. So this is how we develop our ability to see and hear. That's it.
So I say it a lot, like we talk about it a lot of times that we want our life to be a Jordan River. So we want to give as much as 50%.
Amen. Wow.
But I don't want to be like a chicken that give up 50%. I want to be like an eagle that gives 50%.
No.
But I want to live comfortable and give 50%. So I don't want, because I come from Indonesia where the basic of Christianity is really wrong.
Yeah.
So they think suffering is an offering to God, which I think is really wrong. God want to bless us. God want us to live comfortably.
Yeah, definitely.
And at the same time, we also become a river that bless other people. So that is what I want.
Amen.
And then I think God knows.
Amen. Amen. Powerful.
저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게 마음에 닿았어요.
Amen.
그래서 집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옆에서 저희 같이 산다는 이런 이미지가 저한테
네네. Amen. Amen.
그 구절 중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Bulletproof가 된 느낌, 아머를 입고 있는 느낌.
Wow. Yeah.
이 주변의 모든 근심 걱정거리나 스트레스나 주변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항상 잘 해내왔고, 물론 두렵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두렵지 않다는.
Armor of God. 네네네. Amen. Amen. <laughs>
옆집 안에 옆집.
마음에 더 와닿던 부분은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너를 따르리니 이 부분이 조금 더 혜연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있느냐.
그렇죠.
내가 아플 때, 슬플 때, 힘들 때에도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다. 두려움을 갖지 말고 아무것도 필요 없이 그저 나의 품에서 쉬며 나의 사랑을 느껴라. 그것이 너에게 주는 자유함과 휴식이니라.
아멘, 아멘.
주님 내 향교컵을 깨뜨립니다. 주님 위에 머리 붓습니다라고 하는데 제가 갑자기 그걸 찾았더니 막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정말 하나님이 그 제 삶을 깨트리시는 것 같았어요. 하나님 내 삶을 계속 깨트리셔서 부으시는데 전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하나님 저 정말 기쁘지 않아요. 그 이제 슬픔의 고백으로 계속 기도를 바꾸시고 정말 그렇게 기도하고 오빠랑 잤는데 그 주 처음으로 되게 꿀잠을 잤어요. 네, 그걸 알게 하셨던 것 같아요. 정말 나의 본질은 정말 당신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당신이 나의 눈물이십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거하로이다. 이 세 문장이 저한테는 지금 있는 제 생활 자체에서 많은 평안함과 불안함을 좀 많이 없애주는 것 같아요. 전에는 혼자 많이 견뎠거든요. 이런 일이 왜 나한테 일어나는 게 대해서 내가 다시 일어나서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한나랑 이번 주에 같이 집에서 한나가 얘기한 것처럼 기도 나누고 했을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잔을 채워주는구나. 그곳에서 나는 그 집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게 만들어줘서 주님이 나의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시는구나 라는 걸 지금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요. 생각해서.
In Jesus' mighty name, we just pray, Lord God, every organ, every muscle, every of our body.
So Johnny got married, and Susan had his baby. The world, oh, it was flat. But the kids grow up and it's all they can do to make this a better place. Let it sunshine, let it sunshine, let day after day turn to night after night. Let it sunshine, let it sunshine, let day after day turn to.